반갑습니다. 옛날한의원입니다. 지금부터 옛날한의원 강심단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심단, 우황, 사향, 황금, 시호, 용골, 당귀, 맥문동 등 삼십여 가지 한약재를 함께 넣어 만든 보혈 안신과 소간 해울을 목표로 하는 약입니다. 강심이라는 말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뇌를 맑게 해주는 것을 말하는데, 구체적으로는 안신, 청열, 강화, 활혈, 보혈, 해울의 의미가 있습니다. 강심단의 대표적인 효능으로는 신경안정제 효과인데요. 화병, 공황장애의 심담 담대동증, 불안증, 자율신경 실조증, 호흡곤란, 인사불성, 다사 선의증의 강박증, 수면장애, 대인기피증, 우울증, 전광증, 조울증 등 다양한 병증의 효능이 있으며 한방정신과약물의 구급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강심단의 효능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신경안정. 정서불안이나 과도하게 예민해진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아주 좋아 특히 스트레스로 인한 뇌 손상을 예방해주기도 합니다. 두 번째, 심계항진. 심계항진이라는 것은 스스로 심장 박동을 느끼는 것에 따른 불편감을 말합니다. 보통 심장 박동이 비정상적으로 느껴지는 증상을 말합니다. 심계항진 증상으로 인해 가슴이 두근거리고 울렁거리며 불안해질 때 복용하면 효과가 탁월합니다. 세 번째, 호흡곤란. 호흡곤란은 다양한 질병이나 증상에 의해 동반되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뇌졸중이나 화병, 정신불안이나 천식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강심단은 주로 보혈안신을 목표로 만들어진 약물입니다. 심장과 뇌를 안정시켜 호흡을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번째, 공황장애. 공황장애가 발생하면 매우 심각한 불안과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불안이 발생하면 심장에 열이 나게 되는데 강심단이 이 열을 내려주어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자율신경 실조증. 증상 자체가 매우 다양하고 개인차가 큽니다. 검사상 이상 없는 경우가 많아 정신적 요인으로 치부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양의학적 약물요법으로는 항불안제, 수면제, 항우울제, 교감신경의 억제제 등이 있으나 본질적인 치료보다는 증상 위주로 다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와 달리 한의학에서는 자율신경 실조증의 경우 무너진 균형이 기혈 음양 중 어디인지 찾아내고 증상 개인차에 따라 달리 처방의 항상성을 회복할 수 있도록 원인을 다스리는 근본적인 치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약물로는 보혈 안신탕, 귀비탕, 온담탕, 시호계지탕, 가미소요산, 시호가용골 모려탕, 소간 해울탕 등을 증상에 따라 가감 사용하면 되는데 여기에 강심단을 같이 복용하면 효능이 더 좋습니다.
여섯 번째, 강박증. 강박증에 대한 한방치료에 있어 중요한 원칙은 병인과 증후에 대응하는 보익심비, 심장과 비장의 기능을 보강하고 자보심신, 심장과 콩팥의 기능을 키우며 소간해울, 간기를 소통시켜 맑게 하며 청렬 안신, 심장과 신경계에 집중된 화를 가라앉히는 방법입니다. 처방으로는 강심단, 해울 강박단, 소간해울탕, 귀비온담탕, 보혈안신탕 등이 임상에서 우수한 효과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우울증. 한방에서는 별다른 부작용 없이 우울증이나 강박증을 치료할 수 있는 귀비탕과 온담탕 같은 약물 처방이 오래 전부터 있어 왔습니다. 정신치료와 함께 이런 처방을 하면서 강심단을 같이 복용하면 상당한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전광증, 조현병, 정신분열병을 한의학에서는 전광증이라 하여 한의학적 치료를 해왔습니다. 한의학에서는 같은 정신분열증이라도 그 증상이 양적이며 광란이 심한 것은 광증이라 하고 음적이며 정적인 것은 전증이라고 분류합니다. 양방치료는 증상 완화에는 효과적이나 부작용 및 내성 형성이라는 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한방치료는 정신질환의 근원적인 문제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전증의 초기에 담을 제거시킬 목적으로 영지화담탕을 사용하고 정신적인 충격이나 욕구불만 등이 원인인 정신착란 환자에게는 가감 온담탕을 쓰면서 강심단을 함께 복용하면 조현병 해소에 큰 효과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 사회공포증, 대인기피증. 대인기피증은 유전적, 체질적, 환경적, 정신적 요인 등 복합적인 원인에 의해 발현하는 정신질환입니다. 이에 옛날한의원은 치료 방향을 정한 뒤에는 환자의 체질과 신체적 특성을 살펴봅니다. 사람에 따라 잘 맞는 한약재가 있고 효과적인 치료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옛날한의원의 환자들이 한약재에 의한 부작용 걱정을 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옛날한의원에서는 한방에서 오랫동안 이용되어 온 천연 약재를 이용하여 조제한 강심단 한약을 이용하므로 의존성, 습관성 등의 문제를 걱정할 필요가 없고 신체의 호르몬 등을 조절하여 증상만을 바로잡는 게 아니라 병의 근본적 원인에 다가가는 근원적 치료를 합니다. 열 번째, 조울증, 양극성장애. 한의학적 치료는 정신적으로 힘든 상황에 처해서도 사람마다 음적이냐 양적이냐에 따라서 반응하는 양상이 다른데, 양적인 사람은 주로 폭발적인 경향을, 음적인 사람은 위축되는 경향을 보이는데, 양적인 사람은 적당히 억눌러주는 한약을 적용하며 음적인 사람은 발양시켜주는 한약을 활용하면 신체적인 증상도 호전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조증의 상태로 시끄럽게 하며 웃었다가 노했다가 하는 감정의 동요가 심한 경우에는 강심단, 삼황사심탕, 황련해독탕, 청심강화탕, 청심온담탕 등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울증의 상태로 얼빠진 것처럼 무기력하고 또한 염세적으로 사소한 일에 늘 걱정을 하는 경우에는 반하후박탕, 소간해울탕, 보심단 등이 효과적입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강심단의 효능이 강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듯이 신경이 과도하게 안정되면서 졸음이 오거나 약간 깔아지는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한약을 처음 복용할 때 나타나지만 며칠 후 곧 사라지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평소 저혈압이 있거나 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먹고 난 뒤 약간 나른하거나 집중력이 저하될 수도 있습니다. 옛날한의원 조홍건 박사의 실용한방 정신의학, 강심단 참고문헌 내용입니다. 정신질환 치료 사십 년의 역사를 쓰다. 옛날한의원은 천구백팔십삼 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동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본원에서는 양약 항불안제, 항우울제, 항정신병약의 폐해를 줄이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자 개개인의 특성이나 체질을 고려하고 개별화된 맞춤 치료를 통해 원인에 따른 치료를 제공함으로써 내담자의 정신질환에 대하여 근원적으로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옛날한의원은 괄목할 만한 치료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 위치는 강남구 압구정역 오 번 출구 극동빌딩 B동 칠 층에 있으며 예약 문의는 공이 오사사 이이공사입니다. 감사합니다.